오영근사모의 기도 일기 2012년 7월 14일 토요일 맑음. 오늘도 식사를 조절 못하고 위통을 일으키고 설사를 했다. 왜 그런지, 뭘 먹어야 할지 내 속을 알 수가 없다. 모든 것이 스트레스 염증일까? 아니면 심장이 커져서 위가 소화를 시키지 못하는 것일까? 하나님이 아시오니 이 죄인의 정신과 신경을, 신체를 고치시고 만져 주옵소서. 하나님만이 이 죄인의 병을 아시오니 고쳐주세요. 육체가 편하여야 한국에도 힘을 얻어가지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키시기를 간구합니다. 최광현 집사네도 친정어머니와 동생 가족이 왔단다. 우리는 모두가 신경이 쓰여 7월 말일에 한국에 갔으면 한다. 늙은이는 어디를 가도 쓸모없는 존재다. 더군다나 미국에서는 서로 살기 바쁘고 힘이 들어서이다. 하나님, 내 아들, 며느리의 건강과 손주 손녀들의 건강과 지혜와 명철을 주시어 믿음의 명문 가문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생명록에 기록하시고 저들 이름을 손바닥에 새겨 주시옵소서. 오늘은 죽을 먹었습니다. 만져주시고 감사의 밤이 되오니 예수님 긍휼히 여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